서버 개발을 하다 보면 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기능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이걸 하나의 프로젝트, 그러니까 하나의 프로그램에 다 쑤셔 넣어서 개발하다 보면 생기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일단 프로그램 안에 수많은 기능들이 들어있어 가지고 이제 뭐 하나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개발하는 게 좀 어렵고요. 뭐 신기능을 하나 개발했다고 해도 신기능이 잘 되는지 테스트하고 컴파일하고 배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프로그램이 크면 그 작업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속 터져서 죽는 경우들도 많고요. 프로젝트가 크면 거기서 쓰는 프레임워크나 라이브러리 버전 업데이트하는 순간 대참사가 일어나는 게 대부분이라 코드가 업데이트가 안 되고 고여서 썩는 문제들도 있고요. 그리고 소스 코드가 너무 복잡해지다 보니까 새로운 개발자를 채용해도 자, 그 사람을 이 코드에 적응시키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단점들이 싫으면 하나의 프로그램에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쑤셔 박는 게 아니라 자, 요 기능들을 잘게 잘라낸 다음에 하나의 독립적인 서비스로 만들어서 운영하셔도 돼요. 자, 이걸 멋진 말로 microservice architecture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쇼핑몰을 만든다고 했을 때 서버에 이런 기능들을 만들어 놔야겠죠. 어, 근데 이거를 하나의 프로그램에 전부 이렇게 쑤셔 박아서 개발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걸 각각 독립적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놓고요. 이걸 필요할 때마다 동작시켜서 서버 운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유저가 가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회원관리 서비스를 동작시키면 되고요. 어떤 유저가 결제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결제 서비스 요거 동작시키면 되고요. 자, 근데 결제할 때 재고 파악을 먼저 해야 된다. 그러면 재고관리 서비스에 요청을 해서 재고를 미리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아까처럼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고 개발하는 걸 모노리스 아키텍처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런 microservice 형태로 개발하면 장점이 뭐같습니까? 일단 기능 수정과 업데이트를 매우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어, 기능 수정 같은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예전처럼 큰 프로젝트가 아니라 작은 서비스 하나만 이렇게 만지면 되니까요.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에 쓰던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 버전 up하는 것도 훨씬 쉽고 간단해지고요. 어, 그 다음에 심지어 서비스들이 서로 독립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뭐 여기서는 파이썬, 여기서는 자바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기술 스택을 선정해도 상관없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장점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트래픽이 몰리는 서비스가 있으면 자, 그 서비스만 선택해서 사이즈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자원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아무튼 이런 장점 덕분에 큰 기업들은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도입해서 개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microservice를 운영할 때 자주 쓰는 기술이나 툴들이 있습니다. 컨테이너 같은 거에 담아서 서비스를 배포할 수 있는 기술 같은 걸 쓰기도 하고요. 컨테이너가 매우 많아지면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 쿠버네티스 같은 걸 쓰기도 합니다. 서비스 간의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빠르고 효율적으로 주고받기 위해서 카프카 같은 것도 쓰고요. 어, 그리고 서비스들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툴들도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 그리고 서비스 배포를 자동화하고 편리하게 하기 위한 툴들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근데 대기업들이 microservice를 많이 도입한다고 해서 나도 그대로 똑같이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도입해서 개발했다가 망했다는 후기들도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단점도 있어서 그런데 자, 일단 복잡도가 매우 많이 증가해서 그래요. 자, microservice는 전체적인 복잡도를 낮춰주는 툴이 아니에요. 개발 복잡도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운영 복잡도라는 게 매우 증가합니다. 자, microservice가 백 개, 천 개 있으면 자, 아까 말했던 툴들이 거의 필수이기 때문에 어, 이거 관리하는 시간과 비용이 매우 늘어나고요. 어, 그래서 개발자가 별로 없는 작은 회사다 그러면 개발 시간보다 관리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개발에 쏟을 시간이 좀 줄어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간에 통신하는데도 어려움이 가끔 있습니다. 통신이 너무 많거나 어, 그러면 좀 오래 걸리고 뭔가 누락되고 그런 경우들이 가끔 발생하고요. 어떤 서비스랑 내가 통신해야 되는지 한참 찾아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버그나 이슈가 생겼을 때 자, 어떤 서비스가 문제인지 범인을 찾기 좀 어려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냥 대기업 조직에서 일어나는 운영상 비효율 문제들 있죠. 이런 것들이 그대로 개발 현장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언제나 장단점을 잘 따진 다음에 도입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물론 사이즈 크다고 해서 항상 microservice로 전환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Stack Overflow라는 사이트 있죠. 자, 이 사이트는 한 달에 일억 명이 방문하는데 microservice 아키텍처 그런 거 도입하지 않습니다. 어, 근데도 잘 운영하고 있죠. 얘네들이 말하는 scalable monolith 같은 식으로 운영을 하면 수많은 microservice가 필요 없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현재 프로젝트가 좀 작은데 어, 미래를 위해서 microservice를 미리 도입을 하겠다, 어, 그런 짓거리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코드를 일부분만 잘라내서 microservice로 만드는 식으로 시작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이제 코드를 짜다가 너무 복잡한 코드 때문에 생산성이 좀 저하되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자, 그 시점부터 천천히 도입을 시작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 microservice 때문에 운영 복잡도 같은 게 늘어나는 게 싫다, 그러면 serverless 형태로 서비스를 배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